안녕하십니까, 파워게르만입니다. 팔씨름과 스트롱맨 이 두 운동은 대표적으로 원초적 힘을 겨루는 종목입니다. 그렇기에 두 종목 선수들의 강력함은 운동을 안 해본 일반인들이라 할지라도 보는 것만으로 쉽게 느낄 수 있죠. 특히 팔씨름 같은 경우는 학창시절 남자들의 자존심 중 하나이기도 한데 두 원초적인 힘의 스포츠 팔씨름과 스트롱맨, 과연 이 두 종목의 세계 챔피언들이 서로 싸우게 된다면 대체 누가 이기게 될까요? 두 운동을 모두 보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상상했을 법한 매치인데 얼마 전에 이 상상이 현실이 됐습니다. 캐나다 특수부대 출신의 세계 최강의 팔씨름 거인 데본 라렛, 그리고 왕좌의 게임의 거산으로 나왔던 이천십팔 년 스트롱맨 세계대회 일 등 출신이자 데드리프트 세계기록 오백일 킬로그램를 가지고 있는 하프토르가 복싱으로 맞붙게 된 것입니다. 데본과 토르는 둘 다 각 종목에서 거인으로 불릴 만큼 엄청난 피지컬들을 자랑하는데 데본은 백구십육 센티미터에 체중이 백삼십 킬로그램까지 나간 적 있다고 알려져 있고, 토르는 키 이 미터 오 센티미터에 체중 또한 역시 한때는 이백오 킬로그램까지도 갔었다고 하죠. 많은 스트롱맨들이 놀랍게도 키와 체중이 일 대일 비율인 경우가 많습니다. 데본과 토르 둘 다 그야말로 탈인간의 피지컬을 자랑하는데 각 종목에서도 어설픈 챔피언이 아닌 정말 S급 챔피언 출신들입니다. 데본 라렛은 스물한 살 때부터 캐나다 육군 특수부대에 복무하면서 아프가니스탄에도 파병을 여러 번 다녀왔다고 하는데, 그런 혹독한 군 복무 중에서도 팔씨름 대회에 출전하여 군인 신분으로 이미 여러 차례 우승을 하였습니다. 또한 대부분 팔씨름 선수들을 보면 한쪽 팔을 주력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지 않더라도 한쪽 팔은 상대적으로 약한데, 데본 라렛은 본격적인 팔씨름 선수가 된 후에 세계 최초로 왼팔 오른팔 양손 챔피언을 지냈습니다. 그가 한 손으로 팔십 킬로그램 컬을 하는 영상은 굉장히 유명한데 이게 어느 정도라고 할 수 있냐면 삼 대 오백을 치는 운동을 오래 한 남자들도 대부분의 경우 두 손으로도 못하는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의 별명은 거인뿐만 아니라 한계가 없다는 뜻의 No Limits라고도 불리는데 그만큼 그가 강력하다는 소리이기도 하죠. 역사상 가장 뛰어난 팔씨름 선수를 뽑으라고 한다면 뽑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기도 해서 여러 티비 프로그램에도 출연을 많이 하였는데 유명한 엔비에이 농구 선수인 샤킬 오닐과 팔씨름을 하는 영상은 조회수가 천삼백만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샤킬 오닐이 전혀 상대가 되질 않았고요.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아무리 거인이라고 불리는 데본 라렛이지만 상대성 떡대 이론에 의하여 샤킬 오닐 옆에서는 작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네요. 데본은 현재 사십칠 세로 나이가 좀 있지만 아직 은퇴한 선수는 아니고 여전히 북미 지역에서는 팔씨름 챔피언입니다. 현재 팔씨름 세계 챔피언은 조지아 출신의 레반이라는 또 다른 괴물 같은 선수이고요. 데본의 상대인 스트롱맨 챔피언 토르 같은 경우는 제 채널 구독자라고 하면 이제는 친근하실 텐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일 킬로그램의 데드리프트 공식 세계 기록을 가지고 있고 삼 대 운동 기록은 일 톤이 넘는 스트롱맨입니다. 뿐만 아니라 돌을 들어 올리는 아틀라스 스톤, 역도와 비슷하지만 기술보다는 힘이 더 많이 필요한 로그 프레스 같은 더욱더 원초적인 힘을 쓰는 운동들도 세계 최고에 가까운 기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데드리프트 비공식 세계 기록은 크리스토프라는 파워리프터의 오백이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아무튼 데본과 토르 이 두 힘의 레전드가 지난 이십일 년 구월에 복싱 매치를 하였는데 사실 이날은 토르와 또 다른 스트롱맨 챔피언인 데드리프트 오백 킬로그램의 사나이 에디홀이 경기를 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에디가 부상을 이유로 경기를 못하게 되었고 또 다른 힘의 레전드 데본 라렛이 대체 선수로 뽑혀 경기를 하게 된 것이죠. 사실 토르와 에디의 경기는 개인적인 악감정으로 발단이 되었는데 진짜 싸울 수는 없으니 복싱 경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붙게 된 토르와 데본은 사실 서로 그런 감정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서로 팔씨름과 운동을 같이 한 적이 있는 친구라고 볼 수도 있는 사이였죠. 그래서 서로 정말 흥분을 하며 소리를 질렀던 토르와 에디와의 인터뷰와는 다르게 토르와 데본은 마치 소개팅을 하는 것 같은 훈훈한 분위기에서 경기 전 인터뷰가 진행됐었습니다. 토르는 데본을 인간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싸우고 싶지 않지만 주최 측에서 뽑은 비즈니스이기에 싸운다고까지 얘기했죠. 하지만 그러면서도 토르는 자기는 절대로 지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보면 사실 당연한 것이었고 심지어 데본도 자기가 이길 것이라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토르는 에디와 처음 복싱 경기를 갖기로 한 뒤로 그 사이 개로나 사태도 터지고 해서 이 년 이상의 시간 동안 복싱을 했고 심지어 이미 두 번의 경기까지 치렀습니다. 무시할 수 없는 엄청난 경험이었죠. 하지만 데본은 에디의 부상으로 갑자기 오퍼를 받았기에 복싱을 불과 오 주밖에 연습 못했다고 합니다. 옛날 한국체육관이었으면 줄넘기만 했을 시간인데 사실 오 주라는 건 연습할 시간이 아예 없었다고 봐도 무방하죠. 둘의 복싱 경기 내용을 보면 이 년과 오 주 연습의 차이가 정말 확실하게 보이는데 그래서 경기는 일 라운드 만에 심판이 말려서 끝나는 데본의 티케이오 패배였습니다. 그것도 이 분 삼십 초 만에 끝이 났습니다. 제대로 된 풀 경기는 아이에프엘 티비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복싱 이 년차와 복싱 오 주차의 경기가 대체 어떻게 치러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경기 당시 둘의 프로필을 보면 토르는 삼십이 세, 이 미터 오 센티미터에 백사십육 점 오 킬로그램, 경기 전적은 이 전 영 승 이 패. 데본은 나이가 좀 있는 사십칠 세, 키는 백구십육에 체중은 백이십사 킬로그램, 경기 전적은 전혀 없습니다. 둘의 피지컬은 정말 탈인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프로필상의 특이한 점은 스포츠가 스트롱맨과 팔씨름으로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벤트 경기스러운 프로필이죠. 사실 이 경기는 조금 과장해서 시작 일 초 만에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는데 왜냐하면 데본이 가장 기본적인 자세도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통 복싱장에 가면 처음 알려주는 것이 가드 올리는 법과 스텝을 뛰는 법인데 이조차 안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너무 긴장해서 자세가 안 나온 걸 수도 있겠지만 반면에 토르는 자신의 리치를 살리면서 잽을 계속 내면서 원투 펀치를 제대로 날렸습니다. 데본은 정말 펀치를 단 한 번도 내지 못한 상태에서 토르와 클린치 상황이 되자 토르를 잡고 넘어뜨리는 데 힘을 썼죠. 이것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다는 반증인데 이후에도 이런 식으로 긴장을 하고 있으니 계속해서 몸의 밸런스조차 잡혀있지 않았고 그렇기에 머리에 가볍게 맞고서도 크게 균형을 잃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맞고서 균형을 잃었으니 경기 일 분 만에 심판이 데본에게 다운을 줬죠. 이후에 데본은 소리를 지르면서 흔히 말하는 닭돌, 닥치고 돌격을 몇 번 시도하였지만 이미 복싱 경험이 많이 있는 토르는 스텝으로 빠지며 전혀 받아주지 않았고 이때 데본의 체력은 이미 대부분 빠졌다고 볼 수 있죠. 만약에 토르도 복싱을 배운 지 똑같은 오 주차였다면 생활체육 복싱 대회에서도 많이 나오는 모습인 서로 붙어서 마구 주먹을 날리는 복싱이 아닌 싸움 같은 모습이 나왔을 것입니다. 쉽게 말해 옛날 케이원의 밥샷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사실 관람객과 주최 측의 입장에서는 그런 화끈한 경기를 원했을 텐데 토르는 같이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게 계속해서 원투를 적중시켰고 소리치면서 마구잡이 주먹을 휘두르는 데본이 체력이 떨어지면서 점점 더 맞는 모습이 나오자 심판이 더 이상의 경기는 무의미하다고 판단, 티케이오를 선언하면서 경기를 끝마쳤습니다. 데본은 경기 내용이 너무 일방적이어서 그랬는지 본인이 준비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미련이 없는 듯이 참가 자체에 의의를 뒀다는 식으로 말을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힘이 제일 센 두 사람의 복싱 매치는 허무하고 짧게 끝났습니다. 현재는 종합격투기 엠엠에이가 발달을 했지만 여전히 다른 운동 선수들 간의 싸움 실력은 사람들의 원초적인 관심사이고 흥미를 끄는데 사실 어떤 식으로 싸우든 결과적으로는 룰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배경 스포츠가 무엇이든 그 룰에 맞춰서 전략을 짜고 잘 싸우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 당연한 소리이자 진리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반대로 데본이 복싱을 이 년 배우고 토르가 오 주를 배웠다고 하면 결과는 정확하게 반대로 나왔을 것이고요. 물론 룰이 어떻든 결과가 보이든 말든 괴물 같은 사람 둘이 붙는다는 자체는 이벤트적으로 무조건 관심이 가기에 엠엠에이와 별개로 앞으로도 이런 격투기 매치들이 계속해서 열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파워게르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쿼트, 벤치프레스 같은 운동 시 미끄러짐을 막아주어 부상 방지를 해줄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시켜주어 기록까지 향상시켜주는 제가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포티파이브 파운즈의 논슬립 머슬핏 티셔츠, 건강하고 강력한 운동 생활을 위한 필수품입니다. 영상의 정보란과 댓글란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